자, 아침에 비가 없었는데 바로 나가고 비가 엄청나게 많이 옵니다. 빨리 비가 그쳐야 문어가 나올 건데. 오, 문어 도망간다. 어디가? 문어 도망간다. 어이구, 뜰채 안 들어가고. 와, 키로 오버. 오호호호호. 낚싯대 꼽으시고요. 아이고, 사고 쳤어, 사고 쳤어. 들어보세요. 우와. 우와, 무게 재드릴게요. 우와. 오, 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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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. 자, 이대로 담으시고요. 계속 감아보세요. 뭐가 있는데. 올라오면서. 아, 저 그러니까 천천히 감아야 안 꼴랑거리는데 꼴랑 이렇게 낚싯대가 낭낭낭낭 이렇게 하면 빠지잖아요. 이게 스피닝이 힘든 이유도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있어요. 자, 다시 해보세요. 오, 네 분 다 문어 낚시 처음이세요? 처음 아닙니까? 가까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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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까이. 이 동네방네 자랑. 오, 뜰채, 뜰채. 뜰채 준비 완료.
아, 이것도 크다.
조조조, 노노노노노.
아이씨, 아니다.
아이고, 축하드립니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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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아이고, 우리. 자, 들어보세요. 됐어, 됐어, 됐어. 왔다, 왔다, 왔다. 스피닝은 펌핑을 하는 게 좀 나을 것 같아요. 꿀렁꿀렁. 싹 들었다 갔다. 그대로 싹 드세요. 들이담으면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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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 그렇지, 고리 잡고요. 펌핑하세요, 펌핑. 이건 조금 있어 보이네. 그래. 차라리 쭉 들고 감고. <laughs> 문어가 하늘 날았어. 아니. 아, 물껍질. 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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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어. 문어, 문어. 의지의 한국이다, 의지의 한국인.